저희 제십팔 차 서울특별시의사회 학술대회.
어, 중앙의대 정지강 교수님께서 강의를 해주시겠습니다. 정지강
코로나 바이러스 유행이 지금 COVID nineteen 유행이 벌써 육 개월 이상 지속됐어요. 역시 같은 표 들어가 있고요. 하는 경우가 칠십이 점 팔 퍼센트고 육 일에서 구 일 사이에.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의사회장 박홍준입니다. 오늘 제십팔 차 학술대회에 참여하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학술대회는 방역당국의 지침에 따라서 철저히 준수하며 온라인 실시간 중계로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 동료 여러분, 독선적으로 지-, 질주하는 이 정부와 거대 야당은 너무나도 강합니다. 사 대 악법을 막기 위하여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전 의료계가 하나로 되는 방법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서울시의사회 회원 여러분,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의협은 오는 수, 목, 금 삼 일 동안 파업을 결정하였습니다. 모두 동참하여 주시고 폭주하는 사 대 악법을 막아내는데 함께 해 주실 것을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들과 만나서 COVID nineteen에 대해서 어, 견해를 같이 나누게 돼서 어, 여기를 한번 통과하면 자동으로 열거해지고 그 다음에 대표자들 다 모여서 여기 확인해 놓고 우리가 이제 Korea Centers for Disease Control 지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서울시의사회 대의원의 형운준 부의장님을 좌장으로 모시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먼저 첫 번째 강의는 보건의료기술의 가치와 방법이라는 주제로 한강혁 강사님의 강의가.
그 다음에 공동체성의 합리적 기준이 있고 서로서로에 따른 자유적 기준이 있다. 어려운 시점에서 어, 오늘 강의가 어, 여러분들 서울시 의사 회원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전공의 살인적인 근무 환경이 이슈가 되면서 보건복지부에서 대한의사협회, 대학병원 이것이 법적 구속력이 없어서 각 병원 내부 방침에 천차만별이었습니다. 근무 환경에 만족하냐는 질문에는 매우 불만족이나 불만족 이상입니다.
어, 지금부터 그 경품 추첨 행사가 있겠습니다. 이경영 선생님, 정기용 선생님, 최준호 선생님, 헤드셋 칠십 명 추첨이 있겠습니다.
하나, 둘, 셋.